당신의 시력을 좀먹는 세 가지 습관. 당신의 눈은 지금 이 순간에도 스마트폰 때문에 망가지고 있습니다. 편리함을 넘어 독이 된 디지털 시대. 안과 의사들이 절대 하지 않는 최악의 눈 습관 세 가지. 이 세 가지만 당장 멈추면 잃어버린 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습관적인 눈 깜빡임 부족. 스크린에 몰입하면 평소보다 덜 깜빡여 눈물층이 즉시 증발합니다. 이로 인해 눈이 극도로 건조해지고 안구건조증이 심화되며 결국 시력 저하로 이어집니다. 해결책은 간단합니다. 의식적으로 자주 크게 깜빡이는 것이 최고의 예방법입니다. 두 번째, 화면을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서 보는 습관. 눈과 화면 거리가 삼십 센티미터 이하라면 눈 속 근육 조절근 이 혹사당의 극심한 피로를 느낍니다. 이는 장기적으로 가성근시나 영구적인 시력 저하를 불러옵니다. 최소 삼십 센티미터 거리를 확보하세요. 이십 분마다 이십 초씩 먼 곳을 보는 규칙을 꼭 실천하세요. 세 번째, 누워서 폰을 보는 자세. 팔을 뻗고 폰을 보면 양쪽 눈의 초점 거리가 심하게 달라집니다. 이 불균형은 사시나 만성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장 멈춰야 할 최악의 자세입니다. 이 세 가지 습관을 고치고 잃어버린 시력을 되찾는 기회를 잡으세요.